2020년 3월 23일 월요일입니다. 저녁 이제 9시 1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부산시 중구 중앙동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래 보면은 이제 대궁삼계탕이라고 이래 있고, 또 열어 보면은 이 전주식당이라고 이래 있습니다. 전주식당. <clears throat> 내가 왜 이래 이걸 찍느냐 그렇게 하면은, 지금 원래 내가 이제 나이가 65세니까, 한 35년 전이죠. 내 30살 때부터 35살 될 때까지, 그 한 5년간은 내가 공무원 생활을 안 했어요. 공무원 생활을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1980년 3월 1일이니까, 그때가 25이죠. 25살, 이제 그때, 뭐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은 법무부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이제 발령을 받아서 처음으로 이제 공직 생활을 시작하다가, 그 뒤에 이제 체신청으로, 부산 체신청으로 옮기고, 또 이제 모종의 사건으로 이제 참 그 공직 생활을 접었죠. <clears throat> 이제 공직 생활을 접고서 이제 계속 집에서 쉴 수는 없잖아요. 그때는 이미 결혼도 했었을 때고. 그러니까 이제 이 중앙동에 있는 이 회사에 제가 다녔어요. 다녔는데 바로 이곳입니다. 그런데 요 대궁삼계탕이 그때도 있었고, 그리고 전주식당도 그때도 있었어요. 근데 요 모습 그대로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35년 전에 내가 왔는가 이 착각을 할 정도예요. 이 세월이 바뀐 게 없어. <laughs> 어떻게 보면 세월이 이렇게 좀 지나면은 바뀌는데, 이 대궁 삼계탕 그 정도 오래되고 참 맛있어요. 맛있고 가격이 그때도 비쌌는데 지금도 가격이 꽤 비싸네요. 최하 그 14,000원, 14,000원 하고, 17,000원도 있고, 19,000원도 있고 그렇네요. 그 당시에도 비쌌는데 지금도 이렇게 비쌉니다. <laughs> 비싼 거는 비싼 만큼. <laughs> 하여튼 이 집에 참 자주 왔어요. 대궁삼계탕. 자주 왔는데 <clears throat> 그때 그 모습 그대로예요. 전주식당도 그렇고.
돌솥 비빔밥이 그 당시에 4,000원인가 했는데 그 한 20년 동안 한 번도 가격이 바뀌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신문에도 나고 유명한 식당인데 오늘 와서 보니까 그때 그 주인은 바뀌고 맛은 그대로예요. 아, 그래 참 오늘 여기가 온 이유는 저기 <clears throat> 퇴근하고 이제 그 26일 날 목요일 날 3월 26일 목요일, 3월 27일 금요일 날 양일간에 후보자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 후보자 등록할 때 꼭 필요한 서류가 후보자 추천서입니다. 그래서 오늘 그 퇴근하고 저 구포 가서 부산광역시당 그 국가혁명배당금당 그 당사에 가서 후보자 추천서를 저 국가혁명배당금당 그 대표님 직인이 찍혔죠. 그 직인 찍힌 그 후보자 추천서를 받고 중앙동에 저 인쇄소에 지금 벽보 문제로 제가 <laughs> 왔습니다. 벽보하고 공보지 문제로 이제 그 나는 막 내 나름대로 이렇게 찍으려고 이렇게 왔는데 바로요 보면은 <clears throat> 여기가 그 유명한 그 40계단 기념비지요. <clears throat> 요 40계단 저 위에 있는 인쇄소에 내가 의뢰를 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의뢰를 하고 그분 사장님하고 이제 좀 장시간 이야기하고 이제 내려와서 금방 그 전주식당에서 식사하고 이렇게 찍어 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참. 40계단. 아, 이 길로 참 많이 다녔죠. 그 당시에 그러니까 30살부터 35살 때까지인데, 아, 이 40계단 참 오르락 내리락 많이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 거리는 그대로예요. 그대로 변한 게 없어요. 40계단도 변한 게 없고. 그러니까 <laughs> 그때 그 내 30대에 있었던 거리 모습하고 똑같아요. 그러니까 좀 그때로 되돌아간 듯한 느낌을 가지네요. 40계단 그 노래도 있죠. <clears throat> 40계단 청청대에 앉아 우는 나그네, 울지 말고 속 시원히 말 좀 하세요. 일어나가는 노래였어요. <laughs> 아, 이 거리에 참 자전거 타고 참 여기서 숱하게 다녔습니다. 부산시 동구, 서구, 영도, 사하까지도 갔죠. 사하.
그때 참 일 열심히 했습니다. 정말 열심히 했고, 뭐 물론 일 열심히 안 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<laughs> 다 열심히 했는데 참 그때 나도 참 열심히 했습니다. 월 일요일 날 토요일 날 그때 쉰 적이 거의 없었어요. 우리 때 30대에서 35세 사이에는 하루도 정말 못 쉬고. 이 건물 갔는데, 이 건물 같아요. 맞아. 이 건물인데, 이 건물이 그다 오성 빌딩인데, 아, 지금도 오성 빌딩으로 되어 있네요. 예, 오성 맞습니다. 오성 빌딩 그대로네. 오성 빌딩 맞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이 사장님이 추 사장님이었는데 지금은 알 수가 없네요. 지금 저 4층에 그분이 계시고 우리가 3층하고 1층을 썼었는데, 추 사장님 부인이 어디 놀러 가셨다가 그 산에 놀러 가셨다가 그 어떤 뭐 경치 좋은 그쪽에서 발을 헛디뎌 가지고 떨어져 가지고 돌아가셨다. 네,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어디 가더라도 조심해야죠. 참. 아, 여기서 참 일 열심히 했습니다. 밤낮이 없었죠. <laughs> 집에는 잠만 자고 오고 아침 새벽부터 밤 12시까지 일하고 이랬어요. 그러니까 주임도 빨리 달고 계장도 빨리 달았어요. 그리고 이제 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내가 이제 <laughs> 1991년도에 부산시 공무원 이제 공채에 이제 합격하고 공무원으로 이제 가겠다니까 그때 이제 우리 사장님, 전무님께서 오셔가지고 이 중앙동 <laughs> 문 닫자 그러더라고. <laughs> 즉 쉽게 말해서 사표를 안 받아주죠. 사표를 받아주지 않았어요. 그래 안 받아주면 어쩝니까? 그래도 이제 나는 공직에 가야 되고 회사에서는 사람을 안 보내주려 하고, 그 당시에 요 앞에 무슨 다방이 하나 있었어요. 지금 로즈 말로인가? 아, 지금 이래 돼 있는데 여기 무슨 다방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다방에서 내가 이야기를 했습니다. 하고 그래서 이제 절충안이 나왔어요. 네, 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, 뭐 회사에서는 절대 사표 못 받아 수리 안 된다. <laughs> 나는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절충안이 나와가지고 이제 공무원들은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이제 쉬잖아요. 그리고 공휴일도 쉬고 뭐 이러니까 토요일, 일요일, 공휴일, 그리고 이제 저녁에 일과 시간은 공직 생활을 마치면 저녁 6시 되면 퇴근이니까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제 요 회사 일을 봐주기로 하고, 뭐 나는 그 당시 밤 12시까지 내 일을 했으니까.
예, 그리고 이제 내가 그 우리 직원들 관리를 잘 했어요. 직원들 뭐 생사고락을 같이 했죠. 그러니까 그 탄탄하게 이제 직원들 관리를 해놓은 것이 있으니까, 내가 이제 낮으로는 저렇게 좀 없어도 저녁에 와서 이제 이렇게 좀 봐주고, 또 토요일, 일요일 날 봐주고, 뭐 그래하고 이제 봉급은 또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받고, 막 그렇게 한 5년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, 참. 그래가지고 참, 그렇게 내가 젊은 시절을 그래 보냈습니다. 참 어떤 사람은 춘추 전국 시대에 그 총리를, 국무총리를 두 군데 한 사람이 있었어요. <laughs> 지금으로 말하면 일본 국무총리나 한국 국무총리나 같은 사람이다 이 말이지. 이 사람 능력이 뛰어나니까 총리직을 두 군데, 두 나라에서 했다. 그런 사람이 있어요. 있었습니다. 근데 그렇듯이 내가 참 두 군데서 그렇게 낮에는 <laughs> 밤에는 이제 알바식으로 이렇게 한 거죠. 지나간 과거입니다. 한 30년. 그러나 뭐 그건 크게 벗어난 건 아니죠. 아주 급한 일이 있을 때는 뭐, 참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<laughs> 그때 그 일하는 스타일이나 지금 일하는 스타일은 똑같아요. 항상 그 사람이 그 장수하는 비결 가운데 하나가 자원봉사자들은 장수하는, 자원봉사하시는 분들 중에는 장수자들이 많다 그러더라고요. 그게 이제 공짜가 아니죠. 자기는 무료로 하지만은 하늘은 또, 하늘이 또 주는 복이 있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그걸 또 그 하늘에서 주는 복을 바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은, 뭐, 다 어떻게, 그 요즘 말을 하면은 저 총재님께서 자주 하시는 말은 백궁에서 이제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저는 백궁이라는 말은 좀 진짜 한 총재, 허경영 총재님 만나고서 내가 백궁이라는 말을 들었지, 그전에는 백궁이라는 말을 몰랐어요. 모르고 이제 하늘이 그 참 악한 자에게는 벌을 주고 좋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제 복을 주는 거죠. 그런 기본 원리죠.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지금도 우리 회사 가면 내가 뭐 제일 먼저는 아니에요. 내보다 조금 더 일찍 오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내가 이제 더 일찍은 올 수는 있는데, 워낙 이거는 뭐 버스를 타야 되고 경전철 타고 또 자전거 타고 세 개를 타고 이제 도착을 하니까, 근데 자가용만 있으면 진짜 뭐, 진짜 한 6시 전에도 도착하죠. 그런데 뭐 자가용이 없고 버스 기다리고 버스 타고 경전철 기다리고 경전철 타고 또 자전거로 한 2, 30분 가고 그래도 내가 좀 아주 빨리 옵니다. 그래도 6시 한 27분 되면 도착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회사 일을 이렇게 1시간 정도는 서비스 해줍니다. 서비스라면 무료로, 무료 봉사해 준다 이 말이지. <laughs> 1시간 그 뭐 시간의 수당 그 받을 생각 없어요. 그만큼 일을 해놓으면은 낮으로 일을 할 때 만큼 여유가 있어요. 사람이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요, 항상. 그거는 뭐 시간의 수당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. 그런 건 항상 서비스 해준다. 회사가 잘 돼야 나도 좋고. 뭐 그래서 그런지 사장님은 저를 엄청 좋아합니다. <laughs> 모처럼 여기에 오니까 옛날 생각이 나서 오늘 이렇게 한마디 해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참. 그때는, 내가 이제 그때는 술도 많이 마시고 담배도 많이 피울 때예요. 담배도 아주 많이는 안 피워도 이렇게 좀 피웠어요. 피우고 술도 뭐 마치면은, 일과 시간 마치면은 막걸리도 마시고 소주도 마시고 맥주도 마시고 뭐 참 많이 마셨습니다. <laughs> 그 기억이 납니다. 아, 여 인쇄 골목이 그런데 지금 경기가 지금 현재 그때에 비해서는 영 안 좋죠. 그 당시에는 이 시간 되면은 사람들이 아주 많이 다녔거든요. 근데 지금 좀 얼씬스럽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는 이 제일은행인데, 이 제일은행 전에가 이거 현대극장이었어요. 우리 중학교 때, 1969년도, 그때는 이 제일은행 자리가 현대극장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 극장에서 내 본 영화가, 그 뭐야, 물망초라는 영화를 여기서 본 것 같기도 하네요. 물망초. 예. 하여튼 참 이 거리, 아, 참. 날 잊지 말으라 내 맘에 들은 그대여, 밤마다 꿈속에. 이런 노죠. 물망초. 아, 여기 제일은행 자리가 옛날에 현대극장. 아주 옛날입니다. 그거는 내 중학교 때. 1969년도 같으면은, 68년생이 무신이고 69년생이 이제 무신 기유생인데, 원래 기유생인 같으면은 몇 살이고? 52이네. 52. 52년 전이네. 52년 전에는 여기 현대극장이고. 아, 저 길 건너서 황태자. 아, 그때도 황태자 다방이 있었는데 지금도 황태자 그대로네요. <laughs> 참. 아, 황태자. 아. 요 앞에 석정갈비, 저 식당에도 제가 좀 자주 갔는데, 석정갈비. 아, 이제 저리 <laughs> 저기 이제 여기가 동강동이죠. 동강동. 동강동이고 저래 가면은 동강동 인쇄골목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동강동 인쇄골목에서 네, 벽보지하고 공보물 내가 시키고 그랬어요. 그 요 앞에 보면 저 부산 호텔이 지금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, 저게 위드라는 글자가 보이죠. 위드 그리고 바위틈이라는 글자가 보이는데, 저 건물이 1, 2, 3, 4, 5층, 5층 건물이네. 5층 건물 저기가 원래 내가 이제 공직 생활을 그만두고, 공직 면제 최진청을 이제 뭐 마음 부득이 이제 뭐 그만둘 수밖에 없었잖아요. 사건이 있었으니까. 그래, 그 사건 치르고 난 다음에, 이제 그 신문 광고를 보고 제가 이제 취업했던 데가 바로 저기였어요. 저 건물, 저 때가 중앙방송이었는데, 중앙유선방송이었어요. 유선으로 이제, 유선으로서 이제 음악을 공급하는 그런 회사였어요. 그러니까, 뭐 당구장이나 모든 술집이나 커피숍 뭐 이런 데 주로 이제 음악을 공급, 호텔도 공급을 했어요. 거기에서 <clears throat> 그 당시에 저 1층이 대우다방이었어요. 대우다방. 그걸 내가 안 잊어버립니다. 지금 대우다방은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는데, 저기에서 지금 우리 집사람을 만났습니다. <laughs> 우리 장모님께서 저 밑에 가게에서 계셨고, 지금도 장모님 살아 계세요. 살아 계시는데 저 밑에 저 부산 최신청 바로 건너편 저 지하철 입구에서 담배 가게를 하셨어요. 담배 가게에 이제 그게 배지밀 하시는 아주머니가 이제 우리 장모님하고 잘 아시니까 그래서 이제 내를 중매를 했어요. 그래 중매를 해가지고 저 대우다방에서 선을 보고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됐는데, 그날 그 약속 시간이 7시 같으면은 쉽게 말해서 한 8시가 돼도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많이 기다렸잖아요. 1시간 기다렸으니까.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가려고 했어요. <laughs> 아니 뭐 10분, 20분은 늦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1시간 정도 기다렸는데도 안 오니까, 아, 이거는 너무 이제 안 되는 것 같다 싶어서 이제 막 나가려고 하는데, 그때 이제 우리 뭐 집사람이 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또 나갈 수는 없고, 그래 만나가지고 그러면 이야기를 좀 하고 이렇게 했는데, 참 그 기억이 납니다. 한 시간 기다렸어요. 한 시간. 원래 이제 우리 집사람이 기축색 소띠니까 조금 동작이 내보다 많이 느려요. 저는 잘내비 뛰니까 아주 빠릅니다. 막 신속하고 막 신속 정확 친절 이게 몸에 배어 있는 사람이거든요. 뭐 우체국 다녔으니까 얼마나 신속합니까? 신속 또 정확하고 참 원숭이가 말이에요. <laughs> 막 밀림 속에 말이야, 숲 속에서 막 나무 사이로 막 막 팍팍 나르잖아요. 막 또 그 시기야. 내 일하는 스타일이 딱 그래요. 원숭이띠야. 원숭이처럼 됐는데 <laughs> 우리 집 사람은 진짜 소띠라서 그런지 몰라도 느릿느릿해요. 그러니까 아이고, 어디 무슨 약속 시간을 하면 내가 미리 한 시간을 땡겨야 돼요. 그래야 맞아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12시에 갈 것 같으면은 내가 11시라고 해야 그게 맞아 들어간다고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이제 저 용두산 공원이고, 저 이제 미문화원 자리가 좀 없어져 버렸나? 안 보이네. 없어져 버린 것 같네요. <laughs> 여기가 미문화원 자리인데, 한국은행은 뭐 옛날 그대로고, 미문화원이 어제 없어져 버린 것 같네요. 저 준비된 뭐 구청장 최진봉이라고 돼 있네요. 아마 이거 중구청장 아마 재보궐, 뭐야, 보궐선거 하는 것 같아요. 현직 인자 중구청장님께서 뭔가 선거법에 결격 사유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만두게 되고, 이제 이번 국회의원 선거 때 다시 이제 이거 중구청장 선거를 하는 것 같아요. 미문화원 그대로 있네. <laughs> 그렇지. 예, 미문화원 그대로 있네. 내가 착각했습니다. 근대사 박물관으로 바뀌었구나. 착각했네. 미문화원 그대로 있네. 근대사 박물관으로 바뀌었고요. 참. 여하튼 이 거리를 엄청 다녔습니다. 참 자전거로 참 여러 수십 번을 다녔던데, 아, 참. 예, 추억의 도시. 엄청 열심히 일했습니다. 자전거 타고 막 그냥. 아, 여기가 박물관으로 바뀌었구나. <clears throat> 지금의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당신을 만나고 싶어. 어떻게 살았는지 말은 안 해도 가슴 새겨둔 그 이름 하나, 꼭 한 번만, 다시 한 번만 당신을 만나고 싶어. 저리 내려가면 이제 대각사가 있죠. 대각사, 강북동. 중동부 수도사업 다닐 때는 이 길로도 내가 많이 왔습니다. 아, 참. 이 거리를 오면은 항상 그때 내 30살에서 35살 때 그 거리가, 그 기억이 그렇게 계속 나서 오늘 한번 영상을 남겨봤습니다.